어머나 세상에 여러분. 혹시 댕댕이, 냥냥이 구충제 아무거나 막 드시면 큰일 나는 거 아시나요? 오늘은 반려동물 구충제가 보호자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, 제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. 귀 쫑긋 세우고 따라오세요. 때는 바야흐로 2019년 펜벤다졸이라는 강아지 구충제가 암 치료에 효과 있다는 소문이 쫙 퍼지면서 난리가 났었죠. 유튜브에서 어떤 폐암 환자분이 펜벤다졸 먹고 완치됐다는 영상 하나 때문에 품절 대란까지 일어났었다니까요. 정말 어메이징. 하지만 잠깐! 식약처랑 의사 선생님들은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고 입을 모아 경고했어요. 왜냐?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 연구를 한 적이 없거든요. 섣불리 고용량으로 드셨다가는 간이 망가지는 무시무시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. 국립암센터 명승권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펜벤다졸이 동물한테는 종양 억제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사람한테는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게 없대요. 팩트 체크. 그리고 실제로 펜벤다졸 드시고 간 수치가 10배나 뛴 사례도 있었다니까요. 으악, 상상만 해도 끔찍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반려동물 기생충, 특히 개회충이나 고양이회충은 사람한테도 감염될 수 있다는 사실. 혹시 생간이나 육회 좋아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해요. 개회충 유충이 몸속에 들어가서 막 돌아다니면 간도 커지고 열도 나고 기침도 하고 심지어 실명까지 할 수 있대요. 헐. 그렇다면 구충제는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할까요? 댕댕이랑 냥냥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기생충에 노출될 가능성이 더 크겠죠. 야외 활동 많이 하는 댕댕이는 2달에 한 번, 집에서만 뒹굴거리는 냥냥이도 최소 1년에 12번은 꼭 구충제를 먹여주시는 게 좋대요. 물론 사람도 예외는 아니겠죠. 자, 오늘 어떠셨나요? 반려동물 구충제 함부로 드시면 안 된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죠? 펜벤다졸, 암 치료 효과는 아직 미지수인데 간만 망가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댕냥이, 냥냥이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